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수정탑을 더 소환해. 수정탑도 괜찮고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모자라.
거기엔 소환 못해. 집중해, 집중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
내 목숨을 아이어에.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거기엔 소환 못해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.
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.
광물지대를 확인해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더 필요해.
내 목숨을 아이어에.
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나는 원시.
광물이 모자라.
내 목숨을 아이어에.
연구 완료. 있잖아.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내 목숨을 아이어에.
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
내 목숨을 아이어에.
내 능력을 원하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나는 어둠의 심장.
광물이 모자라.
나
광물이 더 있어야 돼.
심판의 시간이다. 아무도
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. 연구 끝났어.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.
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순간이동 성공.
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베스핀 가스가 없어.
카사 데이 템플라리.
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. 확장기지는 있지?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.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.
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.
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
내
광물이 부족해.
우리는 깨달음을 원한다.
싸울 시간이다.
우리의 마음
나는 콜카.
어둠에 맞춰
광맥이 고갈됐어.
오린 시사.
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. 확장기지는 있지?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.
우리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우리는 집중한다.
연구 끝났어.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. 업그레이드 끝. 저 광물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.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.
광물이 더 광맥이 고갈됐어.
여기 어둠 속에 있다.
내
우리는 깨달음을 원한다.
영상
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.
우리는 집중한다.
후반에 준비해야 돼.
우리의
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. 확장기지는 있니? 광물이 부족. 광맥이 고갈됐어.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우울 오라칸.
연구 완료.
적은 어디에 숨었?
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. 확장기지는 있니?
우리는 깨달음을 원한다.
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해.
여기 어둠 속에 있다.
광물이 부족해.
우리는 깨달음을 원하노라.
광물이 모자라. 수정탑 고고! 광물이 더 있어야 해.
여기를
내 우울
수정탑을 더 소환해. 전진 수정탑도 괜찮고.
칼라의 빛. 우리는 집중한다. 모든 창 우리의 마음.
적은
에너지가 더 필요해. 자동 수정탑.
우리는 깨달음을 원한다.
순간이동 성공. 정의는
광물이 더 필요해.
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
적
우리는 집중한다. 어둠에 맞서 우리는 깨달음을 원한다. 우리의 마음.
에너지가 모자라.